주역 계사전 제일 장. 천존지비 건, 곤 정의, 비고이진, 귀천위의, 동정유상, 강유탄의, 방위류치, 무리군분, 길흉생의, 재천성상, 재지성형, 변화현의. 하늘은 높고 땅은 낮다. 이를 근거로 건괘, 곤괘가 정해진다. 낮고 높게 펼쳐진 것은 고귀함과 비천한 지위를 드러내는 것이다. 움직임, 고요함에는 항상됨이 있으니 이를 근거로 굳셈, 부드러움을 판단한다. 위에서는 같은 부리들끼리 모이고 효들은 제 무리대로 구분되니 이러한 속에서 길흉은 생겨난다. 하늘에서는 상을 이루고 땅에서는 형을 이루는데 여기서 변화가 드러나게 된다. 시고 강유 상마 팔괘 상탕. 그러므로 굳셈 부드러움이 서로 비비대고 팔괘가 서로 흔들어댄다. 고지뢰정, 윤지풍우, 일월운행, 일한일서, 건도성남, 곤도성녀. 고무하여 우레와 벼락이 되게 하고 적셔서 바람과 비가 되게 하며 해와 달이 운행하고 한 번은 추웠다 한 번은 더웠다 함을 되풀이한다. 건괘의 도는 남성을 이루고 곤괘의 도는 여성을 이룬다. 건지대시 곤작성물. 건은 위대한 시작을 알고 곤은 만물을 만들어낸다. 건이 이지, 곤이 간능. 건은 쉽게 알고 곤은 간단하게 능하다.
이즉 이지, 간즉 이종, 이지즉 유친, 이종즉 유공, 유친즉 가구, 유공즉 가대. 쉬우면 쉽게 알고 간단하면 쉽게 좇는다. 쉽게 알면 친함이 있고 쉽게 좇으면 공을 세운다. 친함이 있으면 오래 갈 수 있고 공을 세우면 거대해질 수 있다. 가구즉 현인지덕, 가대즉 현인지업. 오래가게 할 수 있으면 현인의 덕이고 거대하게 할 수 있으면 현인의 위업이다. 이간, 이 천하지리 득의, 천하지리 득, 이 성위호 기 중의. 쉽고 간단하게 천하의 이치대로 하며 천하의 이치대로 하는 속에서 제자리를 이룬다. 제이 장 성인 설계 관상 계사언 이명 길흉. 계사언 이명 길흉. 성인들께서 궤를 만들고 상을 살피고서는 거기에 말을 붙여서 길흉을 드러나게 하였다. 강유 상추 이생변화. 굳셈 부드러움이 서로 옮겨가며 변화를 낳는다. 시고 길흉자 실득지상야, 회린자 우지상야. 그러므로 길흉이란 잃어버림과 얻음의 상이고 후회함, 아쉬워함이란 근심함과 마음에서 놓아버리지 못하고 안타까워함의 상이다. 변화자 쥔태지 상야, 강유자 주야지 상야. 변화란 나아가 물러남의 상이고 굳셈 부드러움은 밤낮의 상이다. 육효지동 삼극지도야. 여섯 효 움직임은 삼극의 도를 드러내는 것이다. 시고 군자 속의 안자 역지서야, 소락이 완자 효지사야. 시고 군자 거즉 관기상이 왕기사, 동즉 관기변이 왕기점, 시이 자천우지 길무분리.
그러므로 군자가 자리 잡고 살아가면서 편안해함은 주역은 순서대로 이루어짐을 본받음이고 즐겁게 완미하는 것은 효들의 사다. 그러므로 군자는 평소 일 없을 적에는 괘상을 보며 그 사들을 완미하고 행동해야 할 적에는 그 변함을 살피며 그 점을 완미한다. 그러하기 때문에 하늘이 복을 주어서 길하며 이롭지 않음이 없다.